자, 이 문제는 이제 이십오 년도 유월 미적분 삼십 번 문제로 이제 출제가 되었었는데, 기존에 안 나오던 생소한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상당히 이제 아, 아, 학생들이 많이 당황했던 문제 중에 하나고요. 일단 무리함수 그래프가 하나 있습니다. 이 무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점근선 없이 우상향으로 이제 쭉 뻗어나가는 그래프죠. 이제 계속 커지겠죠. 그 다음에 탄젠트 함수는 당연히 이제 주기함수로 다음과 같은 주기함수로 이제 이런 식으로 탄젠트 함수가 그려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만나는 교점이기 때문에 그림으로 대충 보게 되면은 교점이 이제 계속 나오겠죠. 이제 탄젠트 함수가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수열의 형태로 보게 되면 영 콤마 영부터의 교점이니까 여기를 에이 원, 그 다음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정확하게 이 값들을 수열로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런 과정들은 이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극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 식을 n에 대한 표현식으로 어떻게든 바꿔내야 되는데, 지금 일단 상황을 먼저 한번 보죠. 교점이 보게 되면은 이게 이 저기 뭐야 이 빨간 무리함수 곡선이 점점 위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교점의 위치를 보, 보게 되면은 점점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점근선하고 점점 가까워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거리가 점점 짧아지죠. 이 거리가 점점 짧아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에이엔은 아주 먼 저쪽에서는 점근선하고 거리가 아주 가깝다. 거리가 영이다. 그래서 점근선과, 어, 얘는 거의 달라붙는다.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개략적으로 추정할 수가 있는 거죠. 어디까지나 이제 그래프를 그려봐야 이러한 식을 하나 만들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어, 에이엔을 얘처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하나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일반적인 n에 대해서는 성립하지 않지만 이 n에 대한 극한일 때에는 n이 이제 한없이 큰 수일 때에는 에이엔은 마치 얘와 거의 유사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지금 이 수열 항과 항 사이의 간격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항과 항 사이에 이런 간격을 보시게 되면 이 항이 점점 점근선하고 가까워지기 때문에 사실 이 항과 항 사이의 간격 역시 결국은 궁극적으로 점근선과 점근선 사이의 거리인 주기죠. 그래서 탄젠트 함수의 주기에 가까워진다는 것도 이런 식으로 이제 유도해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두 가지 생각을 기본적으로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이 생각조차 많이 하기 어렵죠. 이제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어, 이거를 무조건 식으로, 그래서 에이엔을 찾아야 된다는 식으로 했던 게 이제 종전의 방식이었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접근 방법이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한 어, 생각을 일단 여기까지 일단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은 탄젠트에 대해서 어, 에이엔 마이너스 A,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에 대한 탄젠트 값을 주고 있는데 결국 이제 탄젠트 파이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 안에 있는 값이 아, 어, 주기에 가까워진다고 아까 얘기를 했고요. 탄젠트 파이는 사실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값은 이제 영으로 수렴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일반항 에이엔은 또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상황이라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양의 무한대 곱하기 영 이런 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원리에 의해서 수렴하는지를 조금 조사해 봐야 되는 상황인데, 이때 덧셈 공식에 의해서 지금 이쪽 표현이 이런 식으로 일단 일 차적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 놓은 상황에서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모양을 바꾸게 되는데, 원리는 간단하죠. 아까 이 점의 좌표를 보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점의 좌표를 봤을 때 에이 삼, 십분의 루트 에이 삼이기도 합니다. 이 점은. 그런데 동시에 탄젠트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에이 삼, 탄젠트 에이 삼이기도 해요. 따라서 어, 원래 애시당초에 이 탄젠트 함수와 이 무리함수의 교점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탄젠트 에이엔은 십분의 루트 에이엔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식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탄젠트 얘를, 얘네들을, 이 항들을 다음과 같은 무리함수 표현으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얘를 이제 뭐 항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분모 분자에 백을 곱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분자의 유리화 형태를 걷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왔는데, 문제에서는 여기에 탄젠트의 제곱 걸어줬고, 그 다음에 일반항 에이엔의 세제곱을 걸어줬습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까지만 놓고 보게 되면 지금 이쪽이 이제 탄젠트 부분인 거잖아요.
어, 지금 여기가 좀 오타네요. 이 부분은 좀, 이 부분은 세타가 아닙니다. 이 부분은 위에 문제에 있는 그 부분인데 어, 기니까 생략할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식에다가 어, 요거 어, 전체적으로 제곱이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곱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십이, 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제곱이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분모의 제곱도 이제 각각의, 각각에 대한 제곱으로 요렇게 제곱, 요렇게 제곱 이런 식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일반항 에이엔의 세제곱은 가운데다가 이런 식으로 요렇게 이제 추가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이런 모양이 되게 됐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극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 limit 예, 양의 무한대 이런 상황이죠. 자, 이때 이제 여기 분자에 있던 에이엔의 세제곱이 번분수 형태로 분모에 대한 분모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여기서 이 세 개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세제곱이니까 이 세제곱을 각각 여기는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는 한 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온 거예요. 요렇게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그러면은 여기서 왜 이쪽에는 두 개를 주고 왜 이쪽에는 한 개를 줘서 이런 모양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위에서 여기 써놨죠. 이제 이 부분과 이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 때문에. 자, 먼저 여기서는 이 모양에 대해서는 수렴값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극한이다 보니까 지금 이 부분은 그냥 그대로 내둔 거고요. 어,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이쪽의 모양을 그대로 써먹을 수 있는 부분인데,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에이엔을 마치 양의 무한대에서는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삼 파이. 근데 여기서 아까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는데 우리가 보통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잖아요. 여기 분자가 홀수일 때는. 근데 왜 여기는 이엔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냐면은 그 간단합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이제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제 짝맞춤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n에다가 이 대입했을 때 여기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되고, n에다가 삼 대입했을 때 여기가 이분의 삼이 나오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엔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줘야지 여기 n에다가 n에다가 이제 이를 대입했을 때 비로소 이제 여기가 나오게 되죠. 이제 그 이유 때문에 이제 짝맞춤 하려고 지금 여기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이런 식으로 짝맞춤 하려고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가져온 거고요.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면, 그래서 에이엔을 이엔 마이너스 삼 나누기 이 파이 처럼 생각을 할 수 있다. 어디서? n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와중엔. 그런 생각 때문에 에이엔을 마치 n에 대한 일 차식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놓고 보면은 얘가 n에 대한 일 차식, n에 대한 일 차식에 루트 걸린 상황에서 이렇게 제곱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분자는 n에 대한 일 차라고 이해할 수가 있어서 이걸 하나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 요 부분을 보시게 되면 an 플러스 일도 n에 대한 일 차, 에이엔도 n에 대한 일 차. 그러니까 얘는 n에 대한 이 차인데 n에 대한 이 차의 루트를 씌워놨기 때문에 여기가 다시 일 차가 됐다가 제곱을 하니까 결국 궁극적으로 얘는 n에 대한 이 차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에이엔을 이렇게 두 개 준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두 개를 줘야 수렴하는 상황이 되고 이쪽은 n에 대해서 한 개만 줘도 이렇게 수렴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분자에 있는 n 세제곱을 번분수 형태로 이렇게 분모의 분모로 이런 식으로 두 개, 한 개 나눠서 어, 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도 수렴하는 모양이 나왔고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수렴하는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계산 결과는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